안녕하세요. 저는 이혼 30년차 61년생 경남에 살고 있는 여성입니다. 저는 자녀가 없으며 혼자 살고 있습니다. 키는 155에 몸무게 58로 통통한 편이고 예전에는 자영업을 했지만 현재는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세 빌라에 거주 중이며 큰 자산은 없습니다. 종교는 무교이며 상대방의 종교는 사이비만 아니라면 상관없습니다. 취미는 음악 감상과 여행 그리고 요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저는 조용한 편이고 소리에 민감한 편이라 목소리 큰 사람은 선호하지 않습니다. 제 이상형은 키 168 이상의 약간은 통통한 체형을 가진 남성분으로 성격이 좋고 인성이 바르고 지적인 분입니다. 또 저를 감싸 안을 수 있는 깊은 이해심을 가진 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을 좋아해 줄 사람이라면 저도 상대 남성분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존중하면서 좋은 만남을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재산은 많이 없어도 생각이 바르고 술, 담배를 안 하시는 분을 원합니다. 이번 휴가 때 함께 여행 떠나실 남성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금 소개해드린 여성분에게 관심 있으신 분은 010-2766-7949 중매의 신으로 78번 여성이라고 문자 주세요.